의외로 많은 한국인들이 잘 모르는 게 있다고 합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나라의 수돗물이 얼마나 안전한지에 대한 내용인데요. 웃자고 하는 소리겠지만 한국인들이 해외여행에 가서 한국처럼 수돗물로 라면을 끓인다거나 평범하게 샤워를 하고 나오면 석회수로 인해 피부가 뒤집히며 머리가 뻣뻣해져 당황스러운 일들을 겪을 정도라고 하는데요. 실제로 한국에 비해 수돗물의 환경이 더 나은 국가들은 전 세계에서 몇 안 되고 당장 우리가 알고 있는 유럽의 선진국들은 한국에 비하면 문화적인 충격을 받을 정도로 심각한 수준의 수질 수준을 유지하고 있다고 합니다. 당장 물만 끓여도 냄비에 석회수가 가득 나올 정도라니 우리 한국인들 입장에서는 믿기 힘든 모습일 수밖에 없는데요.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물값이 비싸졌고 식당은 물론 카페나 호텔 등 기본적으로 물이 서비스 되어야 하는 곳에서도 물값이라는 비용을 따로 받으며 적지 않은 물값으로 인해 유럽 여행을 하던 중 유럽의 선진국들이 정말 사람들이 살기 좋은 선진국인지에 대한 의심이 들 정도라고 합니다. 우리나라의 국가별 수질지수 순위는 현재 세계 8위의 수준이며 그냥 수돗물을 마셔도 문제 없을 정도로 깨끗한 수질지수를 자랑하는데 이런 깨끗한 물에 한 번 더 정수를 해 마시기 때문에 해외에서 한국 여행을 온 외국인들은 한국 식당에서는 물값을 내지 않아도 된다라며 깜짝 놀라는 경우도 있을 정도라고 하는데요. 최근에는 한국 학교에 방문한 외국인이 한국 학교에서 제공되는 시설과 그 시설을 활용하는 한국 학생들을 보고 문화적인 충격을 받았다는 글이 올라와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글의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국인 아버지와 한국인 어머니 사이에서 태어난 나는 말 그대로 혼혈인이야. 나는 런던에서 태어나 영국에서 지금껏 자랐기 때문에 영어가 더 편하지만 그렇다고 딱히 한국어를 못하는 건 아니다. 영국 학교는 한국처럼 교복을 입어야 한다는 점을 비롯해 의외로 비슷한 점도 있지만 다른 점 또한 많은데 나는 이런 한국 학교의 문화를 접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겨서 내가 한국에서 느낀 2년이라는 학창시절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 우리 아버지가 다니는 회사가 바로 한국 회사고 2년간 한국에서 해야 할 일이 생겨 우리 가족 3명 모두 한국으로 이사를 했었거든. 먼저 한국 학교에 가서 내가 느낀 문화 충격은 바로 학생들이 슬리퍼를 신고 다닌다는 거였어. 영국에서는 여자들이 구두가 아닌 단화를 신는 일이 있어도 슬리퍼는 안 되거든. 하지만 한국 학생들이 사용하는 슬리퍼는 당장 영국 학교에 도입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편리했다. 그 다음으로 놀란 점은 한국은 학교의 층마다 복도 한가운데 화장실 근처에 물을 공짜로 나눠주는 정수기가 있다는 거야. 물론 종이컵 역시 제공되고 있고 이 정수기는 매일 같이 관리를 받는다고 한다. 영국 학교에서는 물을 싸가거나 직접 사 마셔야 하지만 한국은 이런 점들을 다 보완하고 제공한다는 점에 있어 영국 학교보다도 시설이 좋다고 느껴졌어. 설령 영국이 한국보다 잘 사는 선진국일지 몰라도 직접적으로 체감하는 체감도는 한국이 훨씬 더 부자 나라처럼 느껴진 거지. 게다가 한국은 학교에서 배드민턴 라켓을 시작으로 공까지 무제한으로 제공해줘서 공이 망가지더라도 다시 새 것을 꺼내 사용할 수 있었고, 내가 다닌 학교는 예체능 위주로 교육을 해 학교에 그랜드 피아노까지도 학생들을 위해 제공되고 있었어. 내가 정말 놀란 점은 마치 미국처럼 운동장이 따로 있는 한국 학교의 모습이었는데 그곳 구석에 손이나 얼굴을 닦을 수 있는 수돗가가 있다는 거야. 나는 그곳이 어떻게 사용되는지 궁금했는데 내 생각과는 달리 학생들은 무료로 제공되는 급식을 먹고 그곳에서 다 같이 양치질을 하는 모습을 보였고, 심지어 운동 후 그곳에서 물을 마시는 모습을 보였어. 나는 그 물이 수돗물인지 마셔도 되는 물인지 긴가민가 했는데 친구들은 마셔도 되는 물이라고 이야기했고, 아무리 한국이 부자 나라지만 마셔도 되는 이미 정수된 물을 저렇게 얼굴을 씻고 양치질 하는데 사용할 정도라는 것에는 믿지 못했거든. 나중에 알게 된 거지만 그 물들은 내 생각처럼 정수기로 필터된 물이 아닌 수돗물이 맞았어. 하지만 한국의 수돗물이 워낙 깨끗한지라 축구를 하고 목마른 학생들이 그곳에서 물을 마시는 게 전혀 이상하지 않았다는 거야. 이 밖에도 내가 한국 학교에서 정말 놀란 문화 충격은 정말 많은데 다음에 기회가 되면 한국 학교의 후기를 계절별로 내가 느낀 점들을 전하도록 할게. 내가 만약 수영장을 만들어주는 비즈니스를 할 계획나면 한국의 회사를 차리면 대박 날 거야. 마셔도 되는 수영장 물이라고 홍보할 수 있을 테니까 말이야. 세계 수돗물 수질 순위에 가장 많은 250가지의 필터 작업을 거친 후 세계 8위의 자리에 위치한 한국의 수돗물 수질 순위는 의외로 많은 외국인 네티즌들에게 충격적으로 다가온다고 하는데요. 이 밖에도 식당에서 무료로 제공되는 물이나 아무렇지 않게 수돗물로 라면을 끓이는 모습 등 한국인들은 이미 자연스러운 생활 습관으로 스며든 행동들이 외국인들에게는 매우 신기하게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지금 바로 해외 네티즌들의 반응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나 물이 깨끗하면 그 물로 바로 요리가 가능한 거야? 이곳 이탈리아는 마셔도 되는 물을 돈 주고 사더라도 끓이다 보면 석회가 나와서 안심할 수 없어. 그건 프랑스도 마찬가지야. 너희들 프랑스에서 가장 비싼 물을 끓여봤어? 한국의 삼다수의 반도 못하고 의외로 석회가 많다. 이런 유럽이 세계의 예술을 이끌어가는 선진국들이 모여 사는 곳이라면 한국은 세계의 미래를 이끌어가는 나라라고 봐야 한다. 사람이 살아가는 데 있어 가장 중요한 순위가 공기 다음으로 물인데 지금 유럽은 말도 안 되는 폭염으로 난리가 난 상황이고 물마저도 이전처럼 공급되고 있지 않아 걱정이다. 도대체 독일 같은 선진국들도 석회수를 잡지 못하는 이유가 뭐야?
아무리 선진국이라 해도 정수기 같은 기계를 발전시킬 수 있을 수는 있지만 자연 환경 자체를 바꿀 수는 없어. 내 생각에는 한국이 축복받은 나라이기 때문에 물이 깨끗한 것 같아. 이 말이 맞아. 세계적인 정수기를 파는 곳이 독일이잖아. 하지만 정수기 값에 비해 필터기 값이 너무 비싸 금방 석회수로 가득 차버리는 필터기를 갈아 끼우는 비용이 만만치 않다는 게 단점이지. 한국인 학생들이 이 정도로 위생적이란 말이야. 어떻게 매 끼니마다 양치질을 할 수 있는 거지? 이런 가정교육을 하는 한국인 부모님들이 정말 대단하다. 저 비싼 식수대가 학교마다 있다면 나 같아도 친구들과 같이 양치질하는 습관을 들였을 것 같아. 자세히 보니 학생들이 물병을 가져다가 물을 아끼면서 양치질을 하고 있는 것 같아. 무료로 제공되고 저렇게 깨끗한 물인데 아끼는 모습을 보이니 정말 교육이 잘 되어 있는 것 같다. 나는 한국 학생들이 너무 귀여워. 내가 좋아하는 아이돌들도 과거에는 저랬겠지? 한국처럼 물 좋은 곳에서 자라서 그런가 피부가 정말 좋은 것 같아. 이곳 프랑스에서는 물을 사서 마셔야 해. 농구나 축구 후 수돗물을 마시는 친구들도 있지만 석회가 너무 많아 장기적으로 마시면 요로결석이 걸릴 수 있다고 해서 나는 목마르더라도 참는 편이야. 정말 안타깝다. 목마름을 참는 것은 몸에 그렇게 좋지 못한 행동이거든. 게다가 성장기에 있는 학생들이라면 음식의 영양만큼 중요한 게 물이라 다음부터는 물을 사 먹도록 해. 선진국들의 학교에서 제공되는 환경이 이 정도인데 한국은 도대체 얼마나 부자 나라면 저런 시설들을 무료로 제공하는 걸까? 아마도 저 학교는 돈을 내고 다니는 사립학교가 아닐까? 나도 같은 생각을 했는데 내 옆에 있는 한국인 친구가 저거 한국에서 엄청 흔한 거야 라고 이야기와 함께 사립 국립 따질 필요 없이 무조건 한국 학교에는 있는 시설이라는 말에 놀랐어. 미국의 라커룸을 보고 전용 서랍이 있다는 이야기에 놀랐는데 한국식 정수기에 비하면 미국도 선진국이라고 보긴 힘들구나. 난 단 한 번도 미국이 선진국이라고 생각한 적이 없어. 물론 세계 최고의 강대국인 것임에는 틀림이 없지만 미국은 의외로 위험한 사고들이 많이 일어나 불안하거든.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